아침이 밝았다. 창문을 열자 상쾌한 바람이 거실을 가득 메운다. 이진호 할아버지는 오늘도 변함없이 작은 책상 앞에 앉는다. 책상 위에는 오래된 만년필, 공책 한 권, 그리고 손때 묻은 사진 한 장이 놓여 있다. 오늘은 매일 글쓰기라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지 백 일째 되는 날이다. 할아버지에게 글쓰기는 하루의 시작이자 마음을 정리하는 소중한 시간이다. 어릴 적부터 글쓰기를 좋아했지만 바쁜 일상에 밀려 한동안 잊고 지냈다. 은퇴 후 다시 펜을 들기로 결심한 건 손주 덕분이었다. 손주가 학교에서 쓴 일기장을 자랑스럽게 보여주던 날 할아버지는 문득 자신의 어린 시절을 떠올렸다. 그때는 매일 밤 작은 수첩에 하루를 기록하곤 했다. 그 소박한 습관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는 생각에 다시 한번 일상을 기록하기로 마음먹었다. 조용히 만년필을 들어 공책을 펼친다. 오늘의 주제는 나의 첫 직장. 할아버지는 기억을 더듬어 첫 출근하던 날의 설렘과 긴장, 그리고 동료들과의 소소한 에피소드를 한 줄 한 줄 적어 내려간다. 글을 쓰다 보면 잊고 지냈던 젊은 시절의 감정과 풍경이 생생하게 되살아난다. 그 시절의 자신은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고 작은 성공에도 크게 기뻐했다. 실수도 많았지만 그 모든 경험이 지금의 자신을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는다. 글을 쓰는 동안 할아버지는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하다. 때로는 웃음이, 때로는 눈물이 묻어나는 이야기들. 이 작은 일기장은 할아버지의 인생이 담긴 보물 상자가 되었다. 젊은 시절의 좌충우돌, 가족과 함께 보낸 따뜻한 추억, 그리고 힘들었던 순간을 이겨낸 이야기까지. 글로 남기니 그 모든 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진다. 점심시간 손주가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온다. 할아버지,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쓰셨어요? 할아버지는 환하게 웃으며 오늘 쓴 글을 손주에게 읽어준다. 손주는 할아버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나도 커서 할아버지처럼 매일 일기를 써볼래요. 라고 말한다. 글쓰기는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되었다. 할아버지의 경험과 지혜가 손주의 마음에 작은 씨앗으로 심어진다. 매일 한 편의 글 한 줄의 기록이 쌓여 가족의 역사가 되고 서로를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된다. 저녁이 되면 할아버지는 오늘 쓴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본다. 글 속에 담긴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내일은 또 어떤 이야기를 남길지 생각한다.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물들 무렵 할아버지는 조용히 속삭인다. 내일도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나는 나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거야. 이 글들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매일의 기록이 쌓여 인생이 되고 그 인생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 이진호 할아버지의 글쓰기 습관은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소박하지만 창의적인 인생 스토리텔링이다. 글쓰기는 단순히 기억을 남기는 행위가 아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감정을 정리하며 새로운 내일을 준비하는 과정이다. 할아버지는 글을 쓰면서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본다. 때로는 후회도 있었고 아쉬움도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이 모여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는 사실에 감사한다. 어느 날은 어린 시절 친구와의 추억을 떠올린다. 함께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누비던 기억, 여름밤 냇가에서 물장구 치던 장면, 그리고 첫사랑의 설렘까지. 글로 남기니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다. 손주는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도 언젠가 이런 추억을 글로 남기고 싶다고 말한다. 할아버지는 손주에게 조언한다. 글은 잘 쓰는 것보다 진심을 담는 게 더 중요하단다. 내가 느낀 감정, 내가 본 세상을 솔직하게 적어보렴. 주말이면 할아버지는 동네 도서관에서 열리는 시니어 글쓰기 모임에 나간다. 비슷한 또래의 이웃들과 함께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글을 읽어준다. 누군가는 손주와의 여행기를, 누군가는 젊은 시절 겪었던 전쟁의 기억을, 또 누군가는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글로 풀어낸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할아버지는 인생이란 얼마나 다양한 색깔과 이야기를 품고 있는지 새삼 느낀다. 글쓰기 모임이 끝나면 할아버지는 집으로 돌아와 오늘 들은 이야기를 다시 한번 곱씹는다. 누군가의 슬픔, 누군가의 기쁨, 그리고 자신의 감정까지. 모든 것이 글 속에서 하나의 이야기로 엮인다. 할아버지는 자신만의 작은 글쓰기 노트를 만든다. 매일 한 문장씩 오늘의 감정이나 생각, 혹은 감사한 일을 적는다. 시간이 흐를수록 노트는 두툼해지고 그 속에는 할아버지의 인생이 한가득 담긴다. 어느 날 손주가 학교에서 상을 받아온다. 할아버지, 나도 글쓰기 대회에서 상을 받았어요. 할아버지는 손주를 꼭 안아주며 정말 자랑스럽구나. 앞으로도 내 이야기를 많이 써보렴. 손주는 할아버지와 함께 글을 쓰는 시간이 가장 행복하다고 말한다.
할아버지는 그 말에 마음이 뭉클해진다. 자신이 시작한 작은 습관이 손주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이 기쁘다. 시간이 흐르며 할아버지의 글은 가족뿐 아니라 이웃들에게도 전해진다. 동네 소식지에 실리기도 하고 도서관에서 작은 전시회를 열기도 한다. 많은 사람들이 할아버지의 글을 읽고 공감하고 때로는 위로를 받는다. 할아버지는 자신이 살아온 인생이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한다. 밤이 깊어지면 할아버지는 창가에 앉아 오늘 하루를 돌아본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였다. 글을 쓸 수 있어 행복하다. 작은 등불 아래 할아버지는 내일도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준비를 한다. 글쓰기는 할아버지에게 단순한 취미가 아니다. 인생을 기록하고 감정을 정리하며 가족과 이웃, 그리고 자신과 소통하는 소중한 창구다. 매일 한 줄씩 써내려가는 글이 쌓여 할아버지의 인생은 더욱 풍성해진다. 이렇게 일상 속 평범한 도전과 꾸준함을 창의적으로 풀어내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이야기가 완성된다. 할아버지의 글쓰기 습관은 세대를 잇고 가족의 역사가 되며 누군가에게는 작은 용기와 위로가 된다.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이진호 할아버지는 자신의 이야기를 써내려간다. 그 글들이 언젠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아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기를 바라면서.